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구월 십팔일 월요일이고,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다 공감을 하실 것 중에 하나가, 아우 월요일만 되면은 이놈의 회사 내가 언제 그만두나 언제 그만두나 사장 얼굴에 사표는 언제 던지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번 한 주 동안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무조건 파이팅을 해야 되는 한 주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다음 주에 뭐가 있어요? 추석이 또 껴있다. 근데 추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부모님이 지방에 사시거나 아니면은 뭐 조카가 우리 집으로 찾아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러면은 부모님을 찾아뵀을 때 용돈이라도 좀 챙겨 드려야 되고, 내가 돼지고기 사갈 거를 소고기로 좀 사갈 수 있으면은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 한 주는 여러분들이 파이팅 하셔가지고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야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 제가 주말에 굉장히 문의가 많이 왔어요. 지금 뭐 네 박자 클럽 멤버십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는 이쪽 번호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 거기서 하셨던 얘기 중에 하나가 어 추석 끝나고 하면 안 돼요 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한두 분이 아니었어요. 열대 분이 그러셨어요. 추석 지나고 할게요. 어, 슈퍼리치님 영상 잘 보고 있는데 어, 추석 지나고 할게요. 이 얘기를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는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다 딱 생각을 했죠. 슈퍼리치가 그냥 우리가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어떻게 보면 쉬잖아요. 그 기간을 제가 다 세이브를 해드릴게요. 기간 보존을 다 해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오셔서 미리미리 좀 포트도 재구성을 해놓고 우리가 또 좋은 수익적인 부분 만들 수 있는 것들로 잘 만들어 놓는 게 훨씬 더 개이득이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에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차전지가 지금 장기 성장성에 대해서 불변하다라는 얘기는 계속해서 해드리고는 있어요. 근데 이차전지 업종이 최근에 뭐 에코프로도 그렇고 코스모 신소재도 그렇고 포스코홀딩스도 뭐 조정이 나오기는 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방향성이라는 것 자체는 바뀌지가 않았다. 주가가 하락한다라고 해서 이런 성장성이 훼손되는 거는 절대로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아직까지도 주변에서 정말 멍멍이 소리가 들리는 것 중에 하나가 수요 둔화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뭐 사 분기 수익성 하락 우려 때문에 고평가다라고 하는 멍멍이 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들려요. 근데 지금 딱 봤을 때는, 지금 오늘 시장만 놓고 봤을 때는 이차전지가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이 끝물로 보여지는데, 오늘 당장에 재미는 없겠지만, 오늘 시장에서는 뭐 이차전지가 크게 재미는 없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방향성이 바뀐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시장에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고가가 육십만 오천 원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매물 소화를 하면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지만 크게 문제되는 것도 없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저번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듯이 오일선 위로 올라오는 거 보고 그때 삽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면은 여러분들 오일선 위로 올라왔어요? 안 올라왔잖아요. 오일선을 맞고 내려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오일선을 확실하게 올라와서 안착하는 거를 보고 그때 사도 절대로 늦지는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일선 위로 이거는 꼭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번 영상에서 댓글에다가 오일선 위로 꼭 기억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뭐 영상을 올려드리기는 했는데 어, 많은 분들이 댓글 참여를 안 해주셔가지고 정말로 아우 날씨가 좋아서 다 어디 가셨나 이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댓글 참여 좀 해주시고 아직까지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구독 안 누르면은 십 년 뒤에 보세요. 여러분들 머리가 남아있나 안 남아있나 정말 대머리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참고해 주시면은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최근에 이차전지 쪽에서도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종목의 포인트는 분명히 있다. 이차전지라고 해서 모든 게 다 이차전지가 아니다. 최근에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차전지 장비 쪽 좀 제발 좀 보세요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고, 대표적으로 윤성 에프엔씨, 거기다가 뭐 다른 것들을 보겠다라고 하면은 뭐 피엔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하나기술도 있고, 엠플러스도 있고, 코윈테크도 있고, 아바코도 있고, 너무나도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좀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국내 장비 업체들이 올해부터 이십오 년까지 수주 모멘텀이 집중이 당연히 예상이 될 수밖에 없다. 산업의 개화기가 들어갔을 때는 당연히 장비 쪽에 대해서 상승이 너무나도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국내 삼 사 투자가 확대가 되면서 캐파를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는 부분, 근데 캐파를 늘려나가면은 당연히 여러분들 장비는 필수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유럽이라든지 북미 신생업체 시장이 진입을 했다. 그리고 완성차 오이엠들의 배터리 내재화 진행이 전망이 되면서 올해 하반기부터 계속해서 신규 투자건에 대해서 수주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아바코도 그렇고 코윈테크도 그렇고 장비 쪽 관련해서 어때요? 계속해서 수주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거는 어떤 종목이 됐던지 간에 돌아가면서 수주가 여기서 터지고 저기서 터지고 저기서 터지고 하다 보면은 이 종목이 장비 쪽으로 묶여서 올라간다? 그럼 다른 장비 쪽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윤성 에프엔씨가 수주 공시가 나왔어. 그러면은 뭐 피엔티라든지 하나기술이라든지 엠플러스라든지 다른 장비 쪽이 가만히 있을까요, 여러분들? 다 같이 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장비 쪽은 여러분들이 한 종목은 꼭 쥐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장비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선행지표인 수주 잔고가 증가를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뭐 공장 부지 확대라든지 인력 충원, 그 다음에 재고자산 증가, 가동률 상승이 지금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매출 확대로 당연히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장비 쪽 진짜로 뭔가 뭐가 됐든지 간에 내가 물려서 지금 막 개고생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장비 쪽 한 종목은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뭐 나는 장비가 없다라고 하면은 윤성 에프엔씨를 사시면은 될 것 같고, 일단 여기서 또 기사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지는 이차전지, 이거는 좀 워딩이 좀 너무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뭐 뜨는 삼성전자, 황제주의 빅, 아, 진짜로 너무 이거 워딩이 자극적으로 나오지 않았나. 에코프로도 추풍낙엽, 무슨 낙엽 떨어지듯이 막 그렇다라고 하는 이렇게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정말로 이차전지 쪽은 아직 수요에 대해서는 문제도 없어요. 유럽은 뭐 부품 부족이 나타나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력 부족을 계속해서 언급이 나오고 있는데, 공급자인 뭐 셀메이커라든지 소재 기업들의 가격 협상력에 대해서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높은 전기차 가격 때문에 완성차들은 에스브이라든지 뭐 픽업트럭이라든지 럭셔리, 럭셔리 등 이런 고수익 이브이를 먼저 생산해서 이차전지 기업들이 계속해서 긍정적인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차트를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도 보시면은 칠월 이전 수준까지 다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로 악의적으로 기사를 쓰던 애들도 이거를 비싸다고 하기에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주가 자체가 삼십 퍼센트 넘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퍼 자체도 당연히 낮아졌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충분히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을 받으면은 다시 한번 또 상승적인 부분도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보면은 뜨는 삼성전자라고 하는 기사의 워딩이 있잖아요. 여기 여기 뜨는 삼성전자 그러면서 지금 뭐 개미들이 삼성전자를 이렇게 막 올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 반도체 업황이 바닥을 통과 중인 거는 당연히 분명한 사실이에요. 근데 금요일 날 여러분들 기사가 나왔잖아요. 요, 요런 기사. 아이고. 티에스엠씨 반도체 장비 도입 미러 수요 회복세 난망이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지난 금요일날 미국 증시에서 에이알엠의 주가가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대만 티에스엠씨가 수요 부진으로 인해서 반도체 장비 납품 연기 소식으로 인해서 변수가 지금은 발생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은, 개선 속도는 정말로 완만할 건데 최근에 에이아이 산업 발전에 대한 기대는 현실보다는 앞서 나가 있는 지금의 상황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반도체 업체, 업종 같은 경우에도 현실과 기대의 간극을 좀 좁히는 기간 조정이라든지 가격 조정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나는 지금 반도체 관련 종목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신규 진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고, 이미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도를 한다라기보다도 계속해서 보유하시는 거를 저는 권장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업황 개선에 대한 방향성은 너무나도 명확하지만 문제가 되는 거는 그냥 속도의 문제일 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대외적으로는 구월달 에프오엠씨, 그 다음에 대내적으로는 반도체 업종의 주가라든지 수급 변화에 영향을 받는 한 주가 요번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 우리가 모아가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분할적으로 모아가고 묵묵하게 들고 가시면 되는 거고, 반도체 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없으면 사면 되는 거고, 내가 이미 사놨다 라고 하면은 그냥 편안하게 보유를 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시장이 시장에 대해서 걱정을 한다라기보다도 내가 얼마만큼 좋은 종목을 잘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서 나는 어, 종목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슈퍼리치 네박자 클럽에서 같이 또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